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라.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오 쪽에 있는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나프탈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에 통하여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렀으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건너편 해변 길과 이방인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들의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일어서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을 내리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아픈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이 중풍병자들이 데려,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오늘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어, 빛 대신 주님의 부르심과 그의 온전하게 따르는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많이 배운 사람, 그리고 많이 가진 사람, 또 외모가 출중한 사람, 또 경험이 많은 사람, 뭔가 지식이 많고 학력이 많고 또 이런 사람들과 일하는 것을 선호하는 것이 이 세상의 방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것과 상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믿음으로 네, 그렇게 순종하고 나아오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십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십니다. 주님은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을 준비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은 여전히 그런 믿음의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오늘 본문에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 그때의 왕이 헤롯 왕이었는데 그 헤롯이 동, 그의 동생 아내를 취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그것을 꾸짖었던 그 세례 요한을 세례 이 헤롯이 감옥에 가두게 되었습니다. 오늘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시면은 예수께서 요한에게 잡혔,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라 하심이라 이르렀으되라고 기록되었습니다. 요한이 잡힌 이후에 시간이 얼마나 흘렸는지 오늘 본문에서는 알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이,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많은 예루살렘도 아니고 그가 생활하셨던 자라셨던 나사렛도 아니요 가버나움에 가셨습니다. 사실 이 가버나움은 이 오래전에 이 앗수르 왕에게 한번 점령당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이방인들이 많이 섞여서 살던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선교 베이스를 그곳에다 가버나움에다가 두시고 오늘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 많은 사역들을 가버나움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도 그 가버나움에서 부르셨고요. 그리고 산상수훈의 설교도 가버나움에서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귀신도 쫓아내셨고 또 병든 자도 고치셨습니다. 그렇게 많은 일들이 그곳에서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그곳에서 큰 빛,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주님은 메시지를 선포하셨습니다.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비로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내용은 세례 요한도 동일하게 외쳤던 내용인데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기 전에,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기 전에, 복음으로 변화되기 전에 꼭 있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회개입니다. 왜냐하면 회개하지 않는 자는 어떻게 해요? 심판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사망 이후에 심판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오늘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회개를 촉구하셨습니다. 회개는 무엇입니까? 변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돌이킴입니다. 내가 죄인의 길을 가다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자녀로 돌이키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전에는 마귀의 자식이었더니, 전에는 세상에 속한 자였더니, 이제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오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런 것들이 변하지 않았다면 다시 한 번 더 내 자신을 둘러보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진정한 회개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영생을 얻으라고 외치시는 그 예수님께서는 오늘 십팔 절부터 이제 함께할 이 사역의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갈릴리 해변에 두루 다니시면서 그 불렀던 제자들이 누구냐? 이 대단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라는 것이죠. 정말 그곳에서 대단한 학자가 있는 것이 또 아니요. 또 바리새인과 제사장들, 사두개인들이나 유명한 학식이 많은 사람들을 부른 것이 아닙니다. 지식이 높은 사람을 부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누구를 부르셨습니까? 십구 절에 두 형제를 부르셨는데요. 예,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라고 기록되었습니다. 지금 물고기를 낚는 그 형제를 부르시면서 이제는 너희가 물고기를 낚을 것이 아니라 죽어가는 인간 세상에 사람들을 구원하고 그들을 낚는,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로 너희를 부른다라고 했을 때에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또 이십일 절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부르셨습니다. 이들도 역시 어부들이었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사람, 출중한 사람을 택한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람들이 꺼리는 그런 직업에 미천한 사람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제자로 그들을 부르셨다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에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따르는 자를 주님께서는 찾으십니다. 성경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곧 즉시 주님을 따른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정말 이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떤 것을 우리에게 하라고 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만 우리는 수많은 장애물과 우리의 사정들을 주님께 이야기합니다. 아니요 주님, 지금은 안 되고요. 지금은 말고요. 제가 아직 어, 어머니가 아파서 하지를 못합니다. 뭐 돈이 없어서 하지를 못합니다. 제 건강이 따라주지를 못합니다. 아직 애가 어려서요 주님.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죄를 많이 지어서 그럴 그릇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를 하나님 앞에 나열되는 우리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사람들은요, 자신의 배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어떻게 해요? 아버지를 떠나서, 친족을 떠나서 지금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놀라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사람을 낚는 어부의 역할, 그리고 사람을 구원하는 역할로 그들과 함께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사 그들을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고 기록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세 가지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이십삼 절에 나오신 것처럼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고치시는 사역이었습니다. 이런 사역을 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그리고 힘들고 어렵고 병든 자를 고치시며 치유하시고 회복시키는 사역을 하신 예수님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이 세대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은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우리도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천국의 복음을 선포하고 그리고 모든 약한 것과 모든 것을 고쳐야 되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에 있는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이 부르신 제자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사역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가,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이런 사역을 진실하게 열심히 감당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까? 이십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까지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이것이 무엇입니까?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모여들고 따랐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열매가 맺힌다라는 말씀이죠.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품고 나의 삶의 방향을 수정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이 헌신의 자리로 나를 부르실 때에 오늘 제자들처럼 그 즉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순종의 삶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에 약한 자로, 병든 자로, 믿음 없는 모습 그대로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님께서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저희를 부르실 때에 제자들처럼 곧 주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저희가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말씀 충만하게 하셔서 이 약한 세대 가운데 진리 가운데 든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투병 중이고 고통 중인 또 실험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가셔서 그들에게 치유하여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다시 한번 더 헌신할 수 있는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믿음이 순금같이 단련되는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쓰임받는데 다시 한번 더 주님 헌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진학과 취업을 앞둔 자녀들에게도 최선을 다하여 준비하게 하시고 좋은 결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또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하는 특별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학업과 사업장 위에 주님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이 아침에 주시는 이 말씀이 기도의 줄기로 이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열매가 되도록 성령 하나님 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